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뿅! 오늘은 맥북의 단점 두 번째 시간, 개념을 말아먹은 단축키 편입니다. 맥북이 단축키가 정말 개념이 없더라고요. 월드와이드 국룰! 컨트롤 씨브이는 복사 붙여넣기 아닙니까? 근데 맥북에서는 아니더라고요. 이것만 바꿔줘도 윈도우랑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특히 저처럼 회사에서는 윈도우를 쓰고 집에서는 맥북을 쓴다, 이런 분들은 헷갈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따라해보세요. 일단 맥에서는 이게 컨트롤 Alt 창문키예요. 여기 컨트롤이 써있는데 컨트롤이 아니래요. 얘를 설정에 가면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맥은 요거를 주로 쓰고 이 두 개는 안 쓴다고 보시면 돼요. 윈도우 같은 경우는 세 개 다 아주 잘 쓰는데 요거 하나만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설정에서 키보드에 들어간 다음에 보조키를 누르세요. 여기서 이제 요거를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컨트롤 L을 누르면 주석창으로 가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창 닫기는 컨트롤 W, 창문 D를 누르면 저 같은 경우는 바탕화면으로 가게 했고, 창문키 E를 누르면 탐색기가 나오게 설정을 했어요. 윈도우랑 똑같이 했죠. 이거 업무 볼 때 아주 잘 쓰는 기능이에요. Alt 탭도 되게끔 설정을 했어요. 요 모든 것은 설정해서 바꾸면 돼요. 이렇게 바꾸니까 윈도우랑 거의 똑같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회사에서 쓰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어요. 똑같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뿅!